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뉴스입니다. 우리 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침체된 지역경제 살리기에 다양한 방면으로 나서는 한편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첫 소식으로 보도합니다. 안양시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경제 컨트롤타워인 민생경제활성화 추진단을 출범하고 민생경제활성화 종합대책을 밝혔습니다. 종합대책에는 중소기업 육성자금 추가 연속 지원과 특례보증 지원을 비롯해 상수도요금 특별감면, 전통시장과 상점가 활성화 지원, 코로나십구 확진자 방문점포 재개장 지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녀간 점포 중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재개장에 소요되는 재료비와 홍보 마케팅비, 용역비, 공과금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업무가 중단된 사업장에서 무급휴직을 실시하는 경우 저소득 근로자에게 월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하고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등 사각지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코로나십구로 생계가 어려운 극저신용자를 대상으로 일 퍼센트 저금리로 생계비를 대출해주는 사업을 실시하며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가 활동비를 일정 부분 지역화폐로 수령 시 금액을 추가 지급하여 경제 활성화와 노인 복지 증진을 도모합니다. 유급 휴가 비용을 지원받지 않은 코로나십구 격리자에게는 생활지원비를 지급하며 청년 기본소득을 조기 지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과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한시적으로 불법 주정차 단속을 완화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극복 민생경제 활성화 종합대책은 홈페이지에 공개해 쉽게 관련 사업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관내 학교 학원에 열화상 카메라와 체온계를 지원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대안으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는 온라인 한국어 교육을 진행하며 시에서는 출생신고를 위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지 않아도 되는 온라인 출생신고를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코로나십구에 따른 지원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관련 사항을 소통 매체를 통해 빠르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